꿈미소 친구들 안녕! 10호점 챔챔쌤이에요. 겨울방학 잘 보내고 있나요? 이제 곧 방학이 끝나고 새 학기가 시작될 텐데 신학기를 맞는 꿈미소 친구들의 고민은 무엇인지 10호점 친구들의 대화를 통해 알아보고 함께 고민을 해결해볼까요?
이것 봐봐라, 타노스다.
오, 멋있다.
넌 손 대신에 클레이 채워서 학교에 가져가면 되겠다.
선생님이 별로 안 좋아하실 것 같은데.
그건 그래.
학년 올라가면 새로운 친구랑 또 어떻게 사귀지?
맞아, 정말 걱정이야.
이번에 같은 반의 친구가 한 명도 없으면 어떻게 하지?
설마 그러진 않겠지. 한 명이라도 있겠지.
새 학년 때마다 친구 사귀는 게 제일 걱정이야. 지난 학년 때도 그렇고 왠지 나 빼고 이미 다른 애들끼리는 다 친한 것 같은 느낌이었단 말이야.
헐, 완전 절망이었겠다.
아, 5학년들이 정말 싫어.
그건 나도 좀 그래. 안 그래도 5학년 뒤면 공부도 어려워진다는데 특히 수학이 굉장히 어려워지는 학년이 5학년이래.
잘못하면 수포자 되는 거 아니야? 학년 올라가면은 친구 사귀기 걱정해, 공부 걱정해, 어디서부터 준비하고 해결해야 할지 모르겠어.
그럼 우리 이렇게 해보는 건 어때? 친구와 친해지려면 먼저 다가가는 게 중요해. 친구가 어색할 수 있거든.
맞아, 그래야지 그 친구도 어색하지 않고 다가올 수 있을 거야.
확실히 그런 것 같아. 하지만 그걸 다 알고 있어도 막상 현실에선 그럴 수 없다는 거지.
그래도 먼저 다가가기 어렵다면 이런 방법도 있어. 다른 반에 공통된 친구가 있다면 대화하기가 훨씬 편해지고 서로 취향이 맞는 친구일 수 있거든.
그런 방법이 있네.
그렇네. 다른 반 친구들한테 물어보고 다녀야겠어.
그럼 공부 문제는 어떻게 할 건데? 특히 어려워지는 수학은 어떻게 할 거야?
공부는 일단 수업을 열심히 듣는 게 첫 번째라고 생각해. 선생님이 아이들이 이해하고 있는지 아닌지 확인하시잖아. 이해가 안 되는데 된 것처럼 행동하면 우리만 손해잖아. 모르는 건 창피해도 자꾸 물어봐야 해.
그래도 나는 다시 물어보기가 힘들어. 진도도 빠르게 나가잖아.
뭐가 문제야. 우리가 학교에 있는 동안 선생님이 앞에 계시는데 우리야 수업 시간에 모르는 걸 물어보기 힘들면 직접 찾아가서 물어보면 되지.
선생님이 귀찮아하시지 않을까?
너희는 어린 꼬마가 너희한테 한글을 가르쳐달라고 물어보면 어떻게 할 거야?
아이 귀여워. 정말 귀여울 것 같아.
아마 선생님도 우리를 그렇게 보시지 않을까?
아, 그렇겠네.
아, 그렇겠네.
우리 아직 방학도 안 끝났는데 벌써부터 걱정하지 말자. 하나하나 준비하면 학교 생활이 분명 즐거워질 거야.
알았어.
그럼 우리 신학기 준비가 벌써 끝난 건가? 고민 해결됐으니 이제 간식 먹자.
이로써 신학기
끝!